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모두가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여자야 그리고 남자의 운동하라 motivator 고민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저와 함께 집에서 10분 동안 이 복근의 효과적인 운동을 할 건데, 특히 여러분들이 이 고민하는 이 아랫배 쪽을 집중 공략하는 동작들로 준비를 해 보았습니다. 복근 운동을 할 때는요, 그 무엇보다도 사실 자세가 정말 중요해요. 그렇지 않으면 이 허리가 아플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복근 운동할 때 가장 주의해야 할 것, 바로 이 허리가 누웠을 때 뜨지 않도록 이 복근의 힘을 꽉 줘서 여러분들의 이 허리 쪽을 보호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천천히 할수록 더 힘들고 효과가 있으니까 제 영상 같이 따라 하시면서 빠르게 하려고 하지 말고 천천히 자세에 집중하고 자극에 집중하면서, 그리고 허리가 뜨지 않도록 하는 것 주의하시고, 그럼 이제 운동 시작해 볼까요?
Leg drop으로 시작을 하도록 할 거고요. 이때 허리가 떨어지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해요. 싱글 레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하나 먼저 떨어뜨리고 그 다음에 반대쪽 떨어뜨릴 건데 허리가 뜨지 않도록 손을 허리에 넣었을 때 공간이 없도록 이 배꼽을 매트 방향으로 눌러주면 아랫배가 굉장히 딱딱해질 거예요. 그리고 이 무릎이 골반 위쪽으로 오지 않도록 골반 뒤쪽으로 가도록 하면 훨씬 더 자극이 많이 옵니다. 그렇죠? 총 30초 동안 진행하고 그 다음 양다리 같이 가는 도로 동작으로 할 건데 이번엔 어떻게 할 거냐? 양다리가 같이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준비하고 똑같습니다. 허리 떨어지지 않게 천천히. 이번에는 훨씬 더 많은 힘이 들어가죠? 어디에? 아랫배. 근데 나 이거 하다가 힘들다 그러면 살짝 상체 들어도 되는데 아마 이게 더 힘들 거예요. 천천히 내려갔다가 후 올라오고, 이거 하다가 막 허리가 떨어지는데 어떡하죠? 그러면 다시 처음 동작으로 가면 되고, 아니라면 다시 같이 복근 붙인 상태에서 후 내려가고 후, 아랫배가 어마어마하게 당깁니다. 잘하셨어요. 그 다음 동작은요, 사이드 플랭크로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사이드 플랭크 올라올 때 다리 하나 놓고 시작을 해도 되고요. 아니면 양 다리 뻗고 해도 괜찮습니다. 후 내려오고 다시 천천히 내려가면서 엉덩이 드랍하면서 손은 겨드랑이 밑으로. 그래서 힙이 내려가는 거지 팔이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팔만 넣는 동작이 아니라 힙이 천천히 내려갔다가 후. 그래서 지금 이 동작은 사실 옆구리 쪽에 더 느낌이 많이 가죠. 하지만 이 복근 전체에 힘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후. 잘하셨어요. 반대쪽 각 동작은 30초씩 지금 하고 있고요. 천천히 올라가서 다시 내려갔다가 후, 다시 천천히. 이때 어깨가 빠지지 않도록 어깨 귀에서 멀어지도록 쭉 미는 거 중요하고요. 복근 당겨서 골반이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올 수 있도록 다시 내려가고 팔은 겨드랑이 밑으로 복근이 트위스트 되도록 옆구리 쪽이 자극이 오도록 천천히 컨트롤하면서 내려가고 후 올라오고 다시 내려가고 후 올라오고. 잘하고 있어요. 네, 다음 동작은요, 플랭크에서 시작을 하도록 할 거고요. Mountain climber와 leg lift를 다 같이 하는 동작. 후 다리 하나 들고 다시 후. 상당히 힘들어요. 왜? 한쪽만 가기 때문에 후 올라가고 후 한쪽만 up and 후. 무릎을 가슴으로 끌고 오는 거죠. Mountain climber인데 지금 다리 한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밸런스 코어 힘 작용하고 있습니다. 후 어깨 빠지지 않도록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엉덩이 근육도 느낌 오나요? And relax. 후, 살짝 쉬고 반대쪽 들어가도록 할게요. 반대쪽 들어서 30초 올라왔다가 후. 컨트롤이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무릎을 튕기는 느낌이 아니라 끌고 온다. 어떻게? 복근의 힘을 이용해서 무릎을 가슴으로 끌고 온다. 호흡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어깨 빠지지 않게 어깨 쭉 밀고 후. 이게 허벅지 안쪽에도 힘을 넣어줘야지만 여러분들이 뻗당길 수 있어요. 그쵸? 좀만 더. 3, 2, 1, and relax. 잘하셨습니다. 다음 동작은요, bicycle. 그래서 밑으로 내려가서 bicycle 동작. Dead bug에서 시작해서 bicycle, 후, 자전거 타듯이 크로스 하면서 어깨 떼어지죠? 허리가 떨어지지 않도록 복근으로 잡고 후, 아까 했던 동작에서 crunch만 섞은 거예요. 그쵸? 아까 했던 동작 leg lift 근데 bicycle로 가고 있습니다. 후, 후, pause and 1, 2, 3. 어깨 띄고 턱 가슴에서 멀어지게 잡고 후, 잘하셨어요. 이번 동작은요, 같은 동작인데 C죠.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후, 후 내려왔다가 후, 올라오면서 후, 내려왔다가 올라오면서 후 내려왔다가 다리 올라오면서 가슴 후 허리 뛰지 않게 잡고 후. 이거는 아랫배뿐만 아니라 윗배도 다 그 느낌이 올 거예요. 후 and 후 and 후. 손머리 위로 복근 찢어지는 느낌. 후. 내려오고 다시 and relax. 잘했습니다. 마지막 두 동작이고요. Reverse crunch로 시작을 할 건데 우리 crunch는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이거 어떻게 할 거냐?
<laughs> 뒤에 거 이 밑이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엉덩이를 수직으로 가져온다는 느낌보다는 엉덩이를 말아서 이렇게 끌고 온다는 느낌이거든요. 어디로? 가슴으로. 상당히 어렵습니다. 아까처럼 다리 내렸다가 올라오면서 손 머리 위로 하고 후, 손 밑으로 한번 넣어볼까요? 내렸다가 후, 내렸다가 후, and relax. 배가 상당히 아픕니다. 일어나서 우리 카약으로 마무리하도록 할 거예요. 카약은 뭐죠? 네, V식. 그래서 우리 카약 타듯이 이렇게 다리가 지금 밑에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주의해야 될 게 고관절에 힘이 너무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가슴 펴고 살짝만 젖혀도 여러분들 아랫배 힘으로 많이 들어갑니다. 나 이거 괜찮아요 하시는 분들은 들어도 괜찮아요. 들어서 아예 카약 타는 거죠. 가슴 펴고 복근에 힘주고 상체 힘 빼고 양손으로 쳐가면서 and relax. 잘하셨습니다. 이제 10초 후에 1세트 더 할 거거든요. 지금 5분 동안 했고 한 번만 더 하면 돼요. 준비! Leg drop. 하나, 둘, 셋, up. 하나, 둘, 셋. 좀 수월하죠. 이게 확실히 처음 동작들은 좀 쉽고요. 점점점 level up을 하고 있습니다. 아랫배 당기고 허리가 떨어지지 않도록 다리 하나 내리고 다시 내리고 올라오고 천천히. 이때 여러분들이 무릎이 살짝 뒤로 빠져 있으면 아랫배의 느낌이 더 많이 오죠? 여기서 더 하고 싶으면 어깨 들면 돼요. 어깨 들어서 하면 좀 더 여러분들의 복근에 힘이 많이 갑니다. 그 다음은 양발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천천히 내렸다가 이렇게 올라오는 거. 다시 내렸다가 올라오기, 내렸다가 올라오기. 복근 전체, 특히 이 아랫배 쪽으로 느낌 많이 올 거고요. 상체를 들면 여러분들이 복근의 자극을 좀 더 할 수 있습니다. 어깨 살짝 들어서 복근 살짝 바라보면서 허리 뜨지 않도록. 상당히 힘들어요. 하다 힘들면 다리 하나씩 놓으면 되고요. 아니면 저처럼 호흡 내쉬는 거 언제 하죠? 다리 올라올 때. 잘하셨어요. 다음 동작 사이드 플랭크입니다. 사이드 플랭크 준비하고 아까 우리 다리 붙여서 했으니까 한번 다리 펴고 해볼까요? 내려왔다가 30초씩 각 동작하고 있고요. 천천히 내려갔다가 옆구리 강조 후. 빨리 하지 않아도 돼요. 천천히 골반 내려가면서 트위스트 후 하다가 힘들면 언제든지 무릎 놓고 해도 괜찮습니다. 이때 어깨에 무리가 가면 안 돼요. 옆구리 옆쪽으로 힘쓰고 있기 때문에 만약 어깨가 아프다 그러면 다리 놓고 계속 동작하면 돼요. 아셨죠? 후. 잘했어요. 반대쪽 30초 들어갈 거고요. 다시 어깨 빠지지 않도록 어깨 쭉 끌어놓고 그 다음에 다리 펴서 혹은 다리 붙여서 천천히 side plank hip drop.
천천히 들어가고 hip drop 하면서 손 겨드랑이 아래로 복근 조이면서 옆구리 쪽에 느낌 많이 오죠? 내려왔다가 거의 다 끝났어요. 조금만 더 하면 돼요. 생각보다 정말로 쉽지 않은 동작들이에요. 어떻게? 천천히 하면 할수록. 3, 2, 1, and relax. 잘하셨습니다. 다음 동작 뭔지 기억나세요? 다리 single leg으로 하는 mountain climber. 다리 들어서 올리고 plank에서 시작하고 가져오기. 다시 들고 MC mountain climber. Up, down, press and 엉덩이 복근. 다리가 한쪽으로 가기 때문에 이게 복근의 힘이 엄청나게 들어요. 그렇죠? 하다가 힘들면 이렇게 다리 바꿔가면서 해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기본 mountain climber single leg and relax child pose로 간단하게 쉬어주고 반대쪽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리 들고 mountain climber 반대쪽이에요. 들고 당기기, 복근의 힘을 사용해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쭉 끌고 오는 그런 동작이죠. 조금만 더 하면 돼요. 3분 반 하면 됩니다. 하다 힘들면 저처럼 그냥 mountain climber 혹은 들기, 들기 and 좀만 더. 5초, 4, 3. 이게 아마 제일 힘들 수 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동작은요, bicycle로 내려가서 누워서 하도록 할 거예요. 다리 들어서 손 귀 뒤로 가슴 들고 어깨 떨어질 수 있도록 다리 하나 놓고 cross, cross, pause, cross, cross. 허리 뛰지 않도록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Cross, pause, and cross. 가슴 트위스트 하면서 어깨 그리고 여러분들의 팔꿈치와 무릎이 만나도록 후 아랫배 당기고 and 허리 떨어지지 않게 다리 끝까지 후, 후, and relax. 잘하셨어요. Scissor kick. 이번에는요, 다리 들어서 가위. 그래서 1, 2, 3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손과 함께 후 하나, 후 놓고 후 들어 올리면서 다리 올리면서 상체 같이 후 천천히. 그러면 솔직히 이거 아랫배도 아랫배인데 윗배 엄청 당기거든요. 하다가 힘들면 손 없이 하체만 가도 되고요. 아니면 후, 상체 같이 놓고 후 놓고 and relax. 잘했습니다. 마지막 동작은요, reverse crunch예요. 그래서 누른 상태에서 다리 들어 올리기 이렇게. 그래서 손과 함께하면 이렇게 손 넣으면서 아래를 이렇게 끌고 오는 거예요. 내렸다가 이런 거죠. 그래서 다리 폈다가 올라오면서 복근 쥐어 짠다는 느낌으로 내려왔다가 올라오면서 허리 떨어지지 않게 잘 놓고 후 다시 놓고 and 후 조이고 놓고 and 조이고 놓고 and 잘하셨습니다. 마지막 동작이에요. 일어나서 우리 카약 한번 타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30초. 다리 놓고 해도 되고 아니면 살짝 뛰어서 이때 고관절 힘 많이 들어가지 않도록 아랫배 힘 잘 주고 가슴 펴고 당기고 호흡과 함께 후 옆구리 아랫배 가슴 펴고 상체 힘 빼고 시선 편안하게 목에 힘 주지 마세요. 승모근 힘 빼고 아랫배로 집중. 6초 5초 남았습니다. 조금만 더 놓고 힘들면 다리 놓고 해도 돼요. 하다가 살짝 and relax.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여기까지 10분 복근 운동이었습니다. 어떠셨나요? 네, 복근은요, 사실 이 운동도 중요하지만 정말로 뱃살을 빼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이 유산소와 더불어 식단을 조절해야 해요. 그래서 제가 우측 상단에 이 복근, 뱃살을 빼기 위해서 꼭 알아야 할 영상 또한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같이 확인하는 거 잊지 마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아직까지 제 채널 구독 안 하신 분들은요, 제 채널 구독하시면 매주 업데이트되는 용한 영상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여러분들의 motivator 고민수였고요. 함께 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Bye!